제일 조 상사 적용 법규. 상사에 관하여 본법의 규정이 없으면 상관습법에 의하고 상관습법이 없으면 민법의 규정에 의한다. 제이 조 공법인의 상행위. 공법인의 상행위에 대하여는 법령에 다른 규정이 없는 경우에 한하여 본법을 적용한다. 제삼 조 일방적 상행위. 당사자 중 그 일 인의 행위가 상행위인 때에는 전원에 대하여 본법을 적용한다. 제사 조 상인, 당연상인. 자기 명의로 상행위를 하는 자를 상인이라 한다. 제오 조 동전, 의제상인. 일. 점포, 기타 유사한 설비에 의하여 상인적 방법으로 영업을 하는 자는 상행위를 하지 아니하더라도 상인으로 본다. 이. 회선은 상행위를 하지 아니하더라도 전항과 같다. 제육 조 미성년자의 영업과 등기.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의 허락을 얻어 영업을 하는 때에는 등기를 하여야 한다. 제칠 조 미성년자와 무한책임 사원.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의 허락을 얻어 회사의 무한책임 사원이 된 때에는 그 사원 자격으로 인한 행위에는 능력자로 본다. 제팔 조 법정 대리인에 의한 영업의 대리. 일. 법정 대리인이 미성년자, 피한정 후견인 또는 피성년 후견인을 위하여 영업을 하는 때에는 등기를 하여야 한다. 이. 법정 대리인의 대리권에 대한 제한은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구 조 소상인. 지배인, 상호, 상업 장부와 상업 등기에 관한 규정은 소상인에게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십 조 지배인의 선임. 상인은 지배인을 선임하여 본점 또는 지점에서 영업을 하게 할 수 있다. 제십일 조 지배인의 대리권. 일. 지배인은 영업주에 갈음하여 그 영업에 관한 재판상 또는 재판 외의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다. 이. 지배인은 지배인이 아닌 점원, 기타 사용인을 선임 또는 해임할 수 있다. 삼. 지배인의 대리권에 대한 제한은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십이 조 공동지배인. 일. 상인은 수인의 지배인에게 공동으로 대리권을 행사하게 할 수 있다. 이. 전항의 경우에 지배인 일 인에 대한 의사표시는 영업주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제십삼 조 지배인의 등기. 상인은 지배인의 선임과 그 대리권의 소멸에 관하여 영업소, 회사의 경우 본점을 말한다. 의 소재지에서 등기하여야 한다. 제십이 조 제일 항에서 규정한 사항을 등기하는 경우와 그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같다. 제십사 조 표현지배인. 일. 본점 또는 지점에 본부장, 지점장, 그 밖에 지배인으로 인정될 만한 명칭을 사용하는 자는 본점 또는 지점의 지배인과 동일한 권한이 있는 것으로 본다. 다만 재판상 행위에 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제일 항은 상대방이 악의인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십오 조 부분적 포괄대리권을 가진 사용인. 일. 영업의 특정한 종류 또는 특정한 사항에 대한 위임을 받은 사용인은 이에 관한 재판 외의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다. 이. 제십일 조 삼 항의 규정은 전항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십육 조 물건 판매 점포의 사용인. 일. 물건을 판매하는 점포의 사용인은 그 판매에 관한 모든 권한이 있는 것으로 본다. 이. 제십사 조 제이 항의 규정은 전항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십칠 조 상업사용인의 의무. 일. 상업사용인은 영업주의 허락 없이 자기 또는 제삼자의 계산으로 영업주의 영업부류에 속한 거래를 하거나 회사의 무한책임 사원, 이사 또는 다른 상인의 사용인이 되지 못한다. 이. 상업사용인이 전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거래를 한 경우에 그 거래가 자기의 계산으로 한 것인 때에는 영업주는 이를 영업주의 계산으로 한 것으로 볼 수 있고, 제삼자의 계산으로 한 것인 때에는 영업주는 사용인에 대하여 이로 인한 이득의 양도를 청구할 수 있다. 삼. 전항의 규정은 영업주로부터 사용인에 대한 계약의 해지 또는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사. 제이 항에 규정한 권리는 영업주가 그 거래를 안 날로부터 이 주간을 경과하거나 그 거래가 있은 날로부터 일 년을 경과하면 소멸한다. 십팔 조 상호 선정의 자유. 상인은 그 성명, 기타의 명칭으로 상호를 정할 수 있다. 십구 조 회사의 상호. 회사의 상호에는 그 종류에 따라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또는 유한회사의 문자를 사용하여야 한다. 제이십 조 회사 상호의 부당 사용의 금지. 회사가 아니면 상호에 회사임을 표시하는 문자를 사용하지 못한다. 회사의 영업을 양수한 경우에도 같다. 제이십일 조 상호의 단일성. 일. 동일한 영업에는 단일 상호를 사용하여야 한다. 이. 지점의 상호에는 본점과의 종속관계를 표시하여야 한다. 제이십이 조 상호 등기의 효력. 타인이 등기한 상호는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 시, 군에서 동종 영업의 상호로 등기하지 못한다. 제이십이 조의 이. 상호의 가등기. 일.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또는 유한회사를 설립하고자 할 때에는 본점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에 상호의 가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이. 회사는 상호나 목적 또는 상호와 목적을 변경하고자 할 때에는 본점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에 상호의 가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삼. 회사는 본점을 이전하고자 할 때에는 이전할 곳을 관할하는 등기소에 상호의 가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사. 상호의 가등기는 제이십이 조의 적용에 있어서는 상호의 등기로 본다.
제이십삼 조 주체를 오인시킬 상호의 사용금지. 일. 누구든지 부정한 목적으로 타인의 영업으로 오인할 수 있는 상호를 사용하지 못한다. 이. 제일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상호를 사용하는 자가 있는 경우에 이로 인하여 손해를 받을 염려가 있는 자 또는 상호를 등기한 자는 그 폐지를 청구할 수 있다. 삼. 제이 항의 규정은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사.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 시, 군에서 동종 영업으로 타인이 등기한 상호를 사용하는 자는 부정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한다. 제이십사 조 명의 대여자의 책임. 타인에게 자기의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하여 영업을 할 것을 허락한 자는 자기를 영업주로 오인하여 거래한 제삼자에 대하여 그 타인과 연대하여 변제할 책임이 있다. 제이십오 조 상호의 양도. 일. 상호는 영업을 폐지하거나 영업과 함께하는 경우에 한하여 이를 양도할 수 있다. 이. 상호의 양도는 등기하지 아니하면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이십육 조 상호 불사용의 효과. 상호를 등기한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이 년간 상호를 사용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이를 폐지한 것으로 본다. 제이십칠 조 상호 등기의 말소 청구. 상호를 변경 또는 폐지한 경우에 이 주간 내에 그 상호를 등기한 자가 변경 또는 폐지의 등기를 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이해관계인은 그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제이십팔 조 상호 부정 사용에 대한 제재. 제이십 조와 제이십삼 조 제일 항에 위반한 자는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 제이십구 조 상업장부의 종류, 작성 원칙. 일. 상인은 영업상의 재산 및 손익의 상황을 명백히 하기 위하여 회계장부 및 대차대조표를 작성하여야 한다. 이. 상업장부의 작성에 관하여 이 법에 규정한 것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공정, 타당한 회계 관행에 의한다. 제삼십 조 상업장부의 작성 방법. 일. 회계장부에는 거래와 기타 영업상의 재산에 영향이 있는 사항을 기재하여야 한다. 이. 상인은 영업을 개시한 때와 매년 일 회 이상 일정 시기에, 회사는 성립한 때와 매 결산기에 회계장부에 의하여 대차대조표를 작성하고 작성자가 이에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여야 한다. 제삼십이 조 상업장부의 제출. 법원은 신청에 의하여 또는 직권으로 소송 당사자에게 상업장부 또는 그 일부분의 제출을 명할 수 있다. 제삼십삼 조 상업장부 등의 보존. 일. 상인은 십 년간 상업장부와 영업에 관한 중요 서류를 보존하여야 한다. 다만 전표나 이와 유사한 서류는 오 년간 이를 보존하여야 한다. 이. 전항의 기간은 상업장부에 있어서는 그 폐쇄한 날로부터 기산한다. 삼. 제일 항의 장부와 서류는 마이크로필름, 기타의 전산정보처리 조직에 의하여 이를 보존할 수 있다. 사. 제삼 항의 규정에 의하여 장부와 서류를 보존하는 경우 그 보존 방법, 기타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삼십사 조 통칙.
이 법에 따라 등기할 사항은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영업소, 회사의 경우 본점을 말한다. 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법원의 상업등기부에 등기한다. 제삼십칠 조 등기의 효력. 일. 등기할 사항은 이를 등기하지 아니하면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 등기한 후라도 제삼자가 정당한 사유로 인하여 이를 알지 못한 때에는 제일 항과 같다. 제삼십구 조 부실의 등기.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사실과 상이한 사항을 등기한 자는 그 상위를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사십 조 변경, 소멸의 등기. 등기한 사항에 변경이 있거나 그 사항이 소멸한 때에는 당사자는 지체 없이 변경 또는 소멸의 등기를 하여야 한다. 제사십일 조 영업 양도인의 경업금지. 일. 영업을 양도한 경우에 다른 약정이 없으면 양도인은 십 년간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 시, 군과 인접 특별시, 광역시, 시, 군에서 동종 영업을 하지 못한다. 이. 양도인이 동종 영업을 하지 아니할 것을 약정한 때에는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 시, 군과 인접 특별시, 광역시, 시, 군에 한하여 이십 년을 초과하지 아니한 범위 내에서 그 효력이 있다. 제사십이 조 상호를 소경하는 양수인의 책임. 일. 영업양수인이 양도인의 상호를 계속 사용하는 경우에는 양도인의 영업으로 인한 제삼자의 채권에 대하여 양수인도 변제할 책임이 있다. 이. 전항의 규정은 양수인이 영업양도를 받은 후 지체 없이 양도인의 채무에 대한 책임이 없음을 등기한 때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양도인과 양수인이 지체 없이 제삼자에 대하여 그 뜻을 통지한 경우에는 그 통지를 받은 제삼자에 대하여도 같다. 제사십삼 조 영업 양수인에 대한 변제. 전조 제일 항의 경우에 양도인의 영업으로 인한 채권에 대하여 채무자가 선의이며 중대한 과실 없이 양수인에게 변제한 때에는 그 효력이 있다. 제사십사 조 채무인수를 광고한 양수인의 책임. 영업 양수인이 양도인의 상호를 계속 사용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양도인의 영업으로 인한 채무를 인수한 것을 광고한 때에는 양수인도 변제할 책임이 있다. 제사십오 조 영업 양도인의 책임의 존속기간. 영업 양수인이 제사십이 조 제일 항 또는 전조의 규정에 의하여 변제의 책임이 있는 경우에는 양도인의 제삼자에 대한 채무는 영업 양도 또는 광고 후 이 년이 경과하면 소멸한다. 제사십육 조 기본적 상행위. 영업으로 하는 다음의 행위를 상행위라 한다. 그러나 오로지 임금을 받을 목적으로 물건을 제조하거나 노무에 종사하는 자의 행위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일. 동산, 부동산, 유가증권, 기타의 재산의 매매. 이. 동산, 부동산, 유가증권, 기타의 임대차. 삼. 제조, 가공 또는 수선에 관한 행위. 사. 전기, 전파, 가스 또는 물의 공급에 관한 행위. 오. 작업 또는 노무의 도급의 인수. 육.
출판, 인쇄 또는 촬영에 관한 행위. 칠. 광고, 통신 또는 정보에 관한 행위. 팔. 수신, 여신, 환, 기타의 금융거래. 구. 공중이 이용하는 시설에 의한 거래. 십. 상행위의 대리의 인수. 십일. 중개에 관한 행위. 십이. 위탁매매, 기타의 주선에 관한 행위. 십삼. 운송의 인수. 십사. 임치의 인수. 십오. 신탁의 인수. 십육. 상호부금, 기타 이와 유사한 행위. 십칠. 보험. 십팔. 광물 또는 토석의 채취에 관한 행위. 십구. 기계, 시설, 그 밖의 재산의 금융 리스에 관한 행위. 이십. 상호, 상표 등의 사용 허락에 의한 영업에 관한 행위. 이십일. 영업상 채권의 매입, 회수 등에 관한 행위. 이십이. 신용카드, 전자화폐 등을 이용한 지급결제 업무의 인수. 제사십칠 조 보조적 상행위. 일. 상인이 영업을 위하여 하는 행위는 상행위로 본다. 이. 상인의 행위는 영업을 위하여 하는 것으로 추정한다. 제사십팔 조 대리의 방식. 상행위의 대리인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아니하여도 그 행위는 본인에 대하여 효력이 있다. 그러나 상대방이 본인을 위한 것임을 알지 못한 때에는 대리인에 대하여도 이행의 청구를 할 수 있다. 제사십구 조 위임. 상행위의 위임을 받은 자는 위임의 본지에 반하지 아니한 범위 내에서 위임을 받지 아니한 행위를 할 수 있다. 제오십 조 대리권의 존속. 상인이 그 영업에 관하여 수여한 대리권은 본인의 사망으로 인하여 소멸하지 아니한다.